안녕하세요. 미리 보는 부동산티비 고창일 소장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서원대학교 쪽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계단 위로 올라가면 바로 서원대학교인데요. 이곳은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 쪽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매물은 그 계단 아래 바로 첫 번째 건물, 바로 이 건물입니다. 보시다시피 위치 정말 좋죠. 서원대학교 매물 중에서도 입지로만 놓고 보면 어느 건물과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곳입니다. 당연히 공실 없이 쭉 만실로 운영 중인 건물이에요. 저도 궁금해서 한번 올라가 봤는데요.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시죠. 이렇게 계단을 몇 걸음만 오르면 바로 학교입니다. 정면에는 자연관, 그리고 왼편에 보이는 건물은 목민관 등 강의동이 바로 연결돼 있어서 학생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은 입지입니다. 다시 건물 쪽으로 내려가면서 한번 건물 살펴볼게요. 건물 전면은 이렇게 트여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북향이기는 하지만 학교 방향으로 이렇게 트여 있기 때문에 방이 어둡지는 않겠어요. 건물 바로 옆으로는 바로 이렇게 학교 부지입니다. 건물 후면 역시 좀 환하게 트여 있는 편이고요. 다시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전면과 측면, 후면 삼 면이 개방된 구조라 개방감은 아주 좋은 건물입니다. 일 층은 약 스물일곱 평 상가로 공실 없이 운영 중입니다. 주차는 상가 앞쪽으로 두 대가 그려져 있는데요. 학생들이 주로 임차 중이어서 주차장은 쓰지 않고 있습니다. 건물 외관은 전면은 대리석과 일부 징크로 포인트 마감해 주셨고요. 건물 측 후면은 드라이비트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건물 좌측 통로 따라 입구로 들어가 볼게요. 입구 쪽에 이렇게 철제로 중문도 되어 있는데요. 거의 사용은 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통로 따라 쭉 들어가면 왼쪽으로 분리수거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출입문은 자동문이고요. 왼편으로 우편함이 설치되어 있고요. 출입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단실 좌측으로 창고가 마련되어 있고요. 창고에는 일부 세대 보일러실과 건축 자재 등 건물 청소용품 보관하고 계십니다. 계단실 벽면 하부는 타일로, 상부는 페인트 도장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계단실 반층 오르면 사 채널 씨씨티비 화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 채광 환기창 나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역시 인테리어 마감은 동일하고요. 환기창 큼지막하게 나 있습니다. 이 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층입니다. 이 층은 원룸 여섯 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전체 만실 상태이고요. 벽면은 동일하게 하부는 타일로, 상부는 페인트 도장으로 마감되어 있고 천정 센서 등과 센서 등이 있는 부분 목공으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내부 페인트, 아래 타일, 그리고 복도 관리 상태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인테리어 마감 동일하고요. 삼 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삼 층도 동일하게 원룸 여섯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삼 층도 전부 만실 상태라 내부 직접 보긴 어렵지만 사전 예약 후 방문하시면 실내 확인도 가능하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삼 층 복도 인테리어 마감 이 층과 동일하고요. 관리 상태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복도 끝으로 채광 환기창 큼지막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인데요. 인테리어 내부 마감은 동일합니다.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계단실의 남은 공간을 일부 세대 보일러실과 창고로 사용 중이세요. 각 세대 남는 짐도 이렇게 보관하고 계시고요. 옥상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네, 주인 세대가 없다 보니 옥상 별도로 사용 흔적은 없고요. 만약 거래가 된다면 매매 잔금과 동시에 옥상 방수는 한 번 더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쭉 둘러보면 옥상에서도 바로 학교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죠. 다시 봐도 입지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첫 번째 집이고요. 아래쪽으로 쭉 임대주택들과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지에서 먹자골목까지도 얼마 걸리진 않아요. 내려가서 짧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촬영 중에도 학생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요. 다시 봐도 위치는 정말 좋습니다. 지난번 서원대학교 매물 아주 좋은 조건으로 거래가 됐는데 오늘 매물 또한 제가 생각하는 조건으로 거래가 된다면 위치와 수익 모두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건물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고요. 이 길을 따라 내려가면 바로 학생들이 이용하는 먹자골목이 나옵니다. 같이 내려가 보시죠. 보시다시피 사거리 주변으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서원대 주변은 임대지역과 상권이 함께 밀집되어 있어서 서로 공실 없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장에서부터 상권까지 간단하게 둘러봤고요. 이어지는 영상에서 지도와 함께 입지 분석, 수익률, 매매 가격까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서원대학교 쪽문 첫 번째 위치에 있는 건물입니다. 말 그대로 학생들이 가장 먼저 지나는 자리라 임대 수요가 꾸준하고 공실 걱정 없는 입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원대학교는 상징적인 정문보다도 후문과 쪽문에 임대주택과 상권이 밀집되어 있는데요. 오늘 매물도 쪽문 바로 아래 자리하고 있어 학생 유동량 매우 풍부한 위치입니다. 당연히 공실 없이 만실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오늘 건물 바로 아래쪽으로는 서원대학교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노후 건물을 철거하고 신축하는 현장이 있는데 건축 중에 이미 임대가 완료된 호실들도 많습니다. 그만큼 서원대학교는 좁은 공간에 임대와 상권이 밀집해 있다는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최근에 천팔백사십구 세대 규모의 신축 아파트 단지가 입주하면서 지역 분위기도 더욱 업그레이드 되었죠. 드론 영상인데요. 오늘 건물 전면 앞쪽으로는 이면도로가 넓어 트여 있고요. 위쪽으로는 북향이지만 학교 부지의 녹지 부분이라서 막힘없이 트여 있습니다. 뒤쪽으로도 건물이 낮아 방이 환하게 트여 있고요. 보시면 쪽문 계단 내려오자마자 바로 첫 번째 집이죠. 계단 위에 있는 두 개 건물이 바로 강의동이라서 학생들이 더 가깝게 느껴질 것 같네요. 오늘 건물이고요. 건물 아래쪽으로 전체 임대 밀집 지역입니다. 오늘 건물 임대 첫 번째 위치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반대편 영상입니다. 오늘 매물지에서 길 따라 내려오면 바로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부분은 전체 임대 밀집 지역이고요. 최근 입주한 아파트 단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매매 가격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칠억 팔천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전체 호실 월세로 임대 중으로 삼천사백만 원이고요. 현재 월세는 사백구십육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융자는 이억 팔천만 원 설정되어 있으며 이자만 납부 가능한 상품입니다. 현재 실투자 금액은 사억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현재 전체 월세이기 때문에 두 개 호실 정도는 충분히 전세로 임대 가능합니다. 보증금은 일억 삼천만 원이 되겠고요. 최소 투자 금액 가격 절충 전 삼억 칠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일월 이십육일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대지는 약 육십 평, 건물 연면적은 약 팔십육 평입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삼 층 열세 개 호실로 건축되었습니다. 임대 현황입니다. 일 층 상가 약 스물일곱 평, 보증금 천만 원, 월세 칠십만 원에 임대되었습니다. 이 층과 삼 층은 각 원룸 여섯 가구인데요. 보증금은 이백만 원이고 월세는 기존 호실들은 삼십오만 원, 새로 계약한 호실 세 개 호실은 인상된 금액 삼십칠만 원에 임대가 되었습니다. 아직 인상 전인 호실은 월세 인상 여력 충분한 상태입니다. 총평입니다. 서원대학교 쪽문 첫 번째 임대주택으로 꾸준한 수요가 보장되는 안정적 임대 위치라고 판단됩니다. 현 건물주의 꼼꼼한 관리로 건물 상태가 매우 양호하며 별도의 손볼 곳 없이 그대로 인수 후 즉시 임대 운영이 가능합니다. 학생들이 먼저 문의하는 인기 있는 위치로 재계약 역시 수월한 편이며 첫 임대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께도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매물입니다. 수익형 건물은 비교적 거래 금액이 크고 중장기적 보유를 고려해야 하는 만큼 전문 공인중개사와의 거래를 추천드립니다. 십오 년 경력의 수익형 건물 거래 전문 중개사로서 거래부터 보유, 그리고 향후 매도 시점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미리 보는 부동산 티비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